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는 지형 소프트 클랜의 개노답 쓰레기 새끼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 선수고요. 그리고 도픈 클랜의 세 번째 선수죠. 아, 두 번째 선수인가요? 닉스 선수네요. 음. 일단은 지금 테프전 오늘 처음 나왔나요? 테프전이? 아, 아니네요. 두 번째네요. 기억력이 지금 별로 좋지 않아서. 닉스 선수는 도픈 클랜 예전에 좀 본 것 같은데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 드는데요. 제 기억이 맞다면 클랜전에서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고요. 뭐 개노답 쓰레기 새끼 선수는 클랜전을 좋아해서 자주 나오죠. 주말이면 거의 항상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일단 뭐 일꾼 서치 닉스 선수가 먼저 발견을 했고요. 자, 개노답 쓰레기 새끼 선수는 어딘지 알죠? 지금. 그런데 뭘 하는지는 볼 생각이 없나 보네요. 자, 자극제 그리고 삼병영이네요. 빠른 자극제 타이밍이죠.
자, 추적자 한 기. 그리고 해병 네 기. 만나려나요? 아, 해병이 빠지네요. 자, 그러면 군수공장. 아직 우주공항은 그럼 안 올라갔다는 뜻인데. 자, 견호합 쓰레기 선수는 지금, 그렇죠. 전멸 연구가 지금 되네요. 그러면서 우주공항. 자, 그러면 관측선과 차원분광기 나오겠죠. 그렇죠. 관측선. 자, 서로 병영세기와 관문세기네요. 세기, 세기. 자, 이러면서 트리플. 트리플 올리면 이제 한번 찔러 볼 수도 있겠죠. 스타에서 정석이라고 하는 플레이 중 하나가 그거 아닌가요? 공격과 동시에 멀티. <clears throat> 그렇죠. 한번 찌르는 게 맞죠? 트리플 올라가니까 이제 한번 찔러야죠. 자, 지금 해병 한기. 일단은 확인하고 추적자를 보고 지금 빠지죠. 자, 이거, 아, 전멸로 피해내네요. <coughs> 이거 추적자 다 잡힙니다. 잘못하면. 지금 타이밍 생각보다 강력하거든요. 잘못하면 트리플을 버려야 할 수도.
자, 일단 불멸자까지 나왔네요. 막으러 가나요? 자, 일단 모선핵 점사. 이거 막아내는 그림이죠. 자, 추적자 추가 소환이 됐기 때문에 막을 수는 있겠네요. 불멸자 잡히고 이거 상당히 이거 피해가 큰데요? 거의 뒤에서 계속 병력이 오고요. 일단은 뭐 한 번 숨고르게 한데 지금 앞점에 이거는 좀 아니죠. 이거 게임, 게임 끝난 것 같은데 거의? 억지로 막으려다 병력 다 잃었습니다. 개노랍 쓰레기 새끼 선수는. 자, 지금 트리플로 깨졌고요. 이제 깨지죠 이거. 해방선까지. 자, 지금 이거 못 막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지가 나와야 될 것 같은 상황인데요. 해방선을 못 끊습니다. 지금 추적자가 적어서. 자, 지금 과충전 없죠? 마나 없어서. 이거 지지가 나오기 직전인데요. 이거. 자, 해방선은 끊었지만 추적자도 그만큼 끊깁니다. 자, 이거 해방선 라인 점점 조여지죠. 이러면 지지가 나오겠네요. 앞마당 깨지면 거의 끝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일꾼도 지금 많이, 상당히 많이 잡혔고요. 자, 지지.